이승아 의원입니다. 그 마을별로 이렇게 애써 준비해 주셔서 장기자랑 끝났는데요. 이렇게 5만 원 차이에 이렇게 감동을 할 줄은 <laughs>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그동안 연습해 주시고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행사가 내일까지니까 우리 방송문 축제가 정말 우리 오라동의 의미 있는 축제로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늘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장님, 오케이. 동장님.
안녕하십니까. 오라동장 장호경입니다. 5월 5일 어린이날까지 비가 엄청 와가지고 행사가 될 건가 말 건가 되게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주민분께서 절대로 비가 안 온다고, 절대 비 안 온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했는데 정말 비가 안 왔습니다. 너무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제가 또 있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거 하기까지 아침부터 새벽부터 또 마을 주민께서 청소도 해주시고 저희 부녀회님들 열심히 오셔가지고 맛있는 음식 해주시고 우리 원장님 비롯해가지고 이 축제 만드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장기자랑 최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동장님이셨고요. 다음 오라동 자연문화유산 보존회 회장님.
예, 어르신 신령님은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축제를 한다 해서 신령님께서 비 내려주시고 물 흐르게 해주시고 물소리 들려주시고, 어르신 여러분, 신령님의 정기를 잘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내년에 다시 이 자리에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방송문 축제위원장님 마지막으로. 네.
아, 예, 반갑습니다. 방송문 축제위원장 문명숙입니다. 아, 일기예보가 고르지 못해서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라동민들의 정성과 사랑으로 오늘 축제를 무사히 마치게 됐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동민 여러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항상 가정에 축복이 가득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20회 방송문 축제는